Unit 56번 보겠습니다. 주의해야 될 수동태입니다. 주의해야 될 거. 조동사가 있는 문장의 수동태는 be, pp 앞에 조동사를 쓰는 것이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처럼 쓰이는 구동사의 수동태는 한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자, 수동태 he is kind. 자, 여기 must를 쓰면 he must be. Must be kind. 친절한 게 틀림없어. Can be. 친절할 뭐죠? 친절할 수도 있다. Maybe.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조동사가 있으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조동사 be라고 쓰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구동사가 있는데 구동사라는 게 뭐냐면, 구동사는 뭐냐면 동사 플러스 다른 말. 동사 플러스 다른 말이 이게 동사로 쓰이는 겁니다. 동사 플러스 다른 말이 동사로 쓰여요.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수동으로 바꾸면, 얘를 수동으로 바꾸면 이 동사만 be동사 플러스 pp가 되고요. 그리고 다른 말이 붙으면 돼요. 구동사는 수동태로 쓰면 be동사 pp 플러스 다른 말 이렇게 쓰면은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자, 조동사 플러스 be pp 가겠습니다. 조동사가 있는 문장 수동태 아래와 같이 이렇게 나타냅니다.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 자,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 따라서 be동사 원형인 be를 씁니다. 자, 조동사 be pp. 부정은 조동사 not be pp. 의문문은 조동사 주어 be pp 쓰면 되겠습니다. 봅시다. 이 숙제라는 것이 끝내져야만 한다. 그죠? Be finished, should be finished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자, 원래 문장은 I should finish this homework today. 이게 원래 문장입니다. 원래 문장은 이거죠. 그래서 조동사를 수동태로 쓰면 I가 주어고 이렇게 되니까 this homework, 그죠? Should be finished 하면 되고, 부정문은 should not 이렇게 씁니다. Should not be finished. 의문문은 should를 앞으로 보내. 이렇게. 그러면 의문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이 강은요, 보여질 수 있다. 멀리로부터, 멀리 떨어져서로부터, 그러니까 멀리서 이런 뜻이겠죠? 이렇게 멀리서.
보여질 수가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Can be pp, can be pp. 부정문 can not be seen. 의문문은 can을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 Can the river be seen? 그래서 쭉 쓰면 되는 거다. <clears throat> 자, 이 텔레비전이 수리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부정일 때는 이렇게 can't를 써도 됩니다. Can't 이렇게 부정 축약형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616번 보겠습니다. 쇼핑 카트. 이 쇼핑 카트라는 것이 must not be removed. 자, from this area. 이 구역에서, 이 구역으로부터 제거가 되면 안 된다. 제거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부정이죠. 이렇게. 뭐 조동사 not be pp 부정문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동사로 가겠습니다. 구동사의 수동태. 자, look after, wake up 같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로 쓰인다. 이 구동사입니다. 얘는 수동태, 얘의 수동태는 be pp 플러스 나머지 부분의 형태가 됩니다. 구동사 하나의 덩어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자, take care of가 구동사입니다. 수동태로 쓰면 be taken care of 이렇게 쓰면 되죠. 자, look after 있습니다. 돌보다 뭐 나와 있는데 여기 있는 거는 되게 중요한 암기를 다 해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구동사는. 얘는 수동태로 쓰면 be looked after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쓰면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쓰면 되죠. 아주 글씨가 그렇네. 자, 수동으로 쓰면 be looked after 이렇게 쓰면 되죠. 또 be 그죠? Ask for 요청하는 거 도움을 be asked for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쓰는 단어 있죠. 이 동사만 pp로 바꾸면 됩니다. 나머지 뒤에 갖다 붙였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요거는 이제 암기를 좀 하셔야 되고 다 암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he is looked after 수동태죠. Be looked after. 보살핌을 받아야 한다. 누구에 의해서? 할머니에 의해서 이런 얘기죠. 원래 문장은 his grandmother looks after him. 이게 원래 문장이죠. Looks after가 be looked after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부정문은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not을 쓰면 됩니다. Is not looked after 이렇게 쓰면 되고, 의문문은 여기 is가 있습니다. is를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가서 여기 보면은 보겠습니다. 자, wake up, woken up 되겠습니다. Be woken up by 뭐뭐뭐 되겠습니다. noise, 소음 있죠, 소음. 야, 시끄러운 소리. 4시에 이런 얘기죠. 그죠? 4 a.m.은 새벽 4시입니다. 새벽 4시에 소음에 의해서 깨어졌다. 이런 얘기죠. 아, 부정은 여기 not을 쓰면 됩니다. 의문문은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아, 이거 was가 앞으로 가면 의문문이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요거를 조동사를 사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Will be 이렇게 쓰면 will be woken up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조동사를 쓸 경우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게임이라는 것이 미루어졌다. 자, put, put, put입니다. 자, put, put, put. 얘는 A, A, A형입니다. put, put, put입니다. 연기되었다. 뭐 때문에? B 때문에 이런 얘기죠. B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여기다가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는 겁니다. 그죠? 얘도 이제 만약에 조동사를 쓰면 must 한번 써보겠습니다. Must be put off. Off. 이렇게 조동사 쓰면 must be put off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플라스틱 컵 있습니다. 수톤의, 그죠? 플라스틱 컵 이기 버려진다 매년 이런 얘기죠. 매년 이런 얘기죠. 버려진다, 버려진다 이런 얘기죠. 수동 be PP죠. 버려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좋습니다. 자, check up 가겠습니다. Check up 이렇게 check up 이렇게 가겠습니다. Check up. 저녁 식사가 준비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저녁 식사는 6시 30분까지 준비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6시 반까지 준비되는 거니까 will 써야 돼. 아, 이거 can을 쓰면 되겠다. 여기서는 can be pp. Can be prepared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아. 약 서늘한 곳에 보관되어야 한다. 해야 한다. Should네. 그러면 this medicine should be kept. Should be kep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Should be kept in 뭐 cool place. 서늘한 곳에서 be kept 보관되는 거죠. 보관되어야 한다. 자, 비웃음 받은 거죠. 받았다. Kids idea 받았다. 그러니까 was Laughed at. 그죠? By people 이렇게 되는 거죠. 이모손에 의해서 키워졌다. 졌다니까 was지? Was brought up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Was brought up. 뭐 졌다 과거죠. 받았다 이게 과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